앞서 총 두 강의 동영상에서 사용 빈도가 높은 아톰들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스타일 속성은 아톰의 목적에 따라 각각 다른 속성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속성들을 사용해 아톰을 컨트롤하거나 여러 속성들을 조합하여 더욱 섬세하고 고도화된 기능들을 아주 간단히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아톰의 스타일 속성을 통해 기능 구현이 완료되었다면 사용자가 데이터를 입출력하거나 내부 처리 등과 같은 데이터와 관련된 작업을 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 설계 및 생성 작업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비즈니스용 앱 프로그램들은 다수의 DB 테이블과 연관하여 많은 데이터를 저장 및 관리하는 것을 기본으로 요구하고, 이런 데이터의 입출력 처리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데이터 입력란, 날짜 입력란, 이미지 입력란 등의 데이터 입력 도구 그룹을 사용합니다. 이 아톰들에게 처리할 데이터 원천과 대상 및 방식 등을 설정해주는 것이 데이터 속성입니다. 이제부터 아톰의 데이터 속성에 대해 총 두 강에 걸쳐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동영상에서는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군의 데이터 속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군의 데이터 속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도록 미리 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입력 도구에는 데이터 입력란 아톰뿐만 아니라 날짜 입력란, 이미지 입력란 등의 다양한 아톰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데이터 속성의 구성은 거의 동일하므로 데이터 입력란 아톰을 대표로 사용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데이터 속성 메뉴를 선택합니다. 데이터 속성은 DB 정보 설정, 검색 옵션, 저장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검색할 DB 설정 항목의 속성들은 해당 데이터 입력란에서 처리할 DB 정보를 설정하는 속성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테이블명은 현재 선택한 아톰에서 처리한 데이터가 저장될 DB 테이블의 명칭을 지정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물론 이 저작 도구의 가장 큰 장점인 자동화 기술을 사용하여 F5 단축키로 순식간에 지정할 수 있지만 수동으로 지정할 경우 개발자가 직접 타이핑하거나 우측의 화살표 버튼을 눌러 현재 서버에 접속된 테이블명 리스트를 불러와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드명은 현재 선택한 아톰에서 처리할 데이터가 실제로 저장될 DB 테이블 내부의 필드 명칭을 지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현재 어떠한 작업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테이블명과 필드명에 아무것도 지정되어 있지 않은 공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단축키 F5를 통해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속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프로그램의 제목인 데이터 속성 1이 테이블명으로 선택된 입력란 좌측의 DB 정보 설정 항목명이 필드명으로 자동으로 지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테이블명이나 필드명을 변경하거나 또는 하나의 프로그램 모듈에 두 개 이상의 테이블을 구성하고자 할 때 직접 입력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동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였으니 이제는 F10키를 눌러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세히 버튼을 눌러 데이터베이스의 설계도인 ERD를 보면 F5키를 사용하여 자동으로 설계된 필드명도 보이고 동시에 방금 수동으로 변경해준 필드명도 그대로 적용된 것이 보입니다. 지정된 테이블과 필드를 확인한 후에 하단의 적용 버튼을 누르면 데이터베이스가 생성된 것입니다. 그럼 계속하여 자료 형태는 현재 선택된 아톰의 데이터 타입을 지정하는 속성입니다. 일반적으로 아톰 종류에 따라 기본 자료형이 지정되는데 개발자가 자료 형태를 날짜형, 정수형, 실수형 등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제공된 형태의 속성들 중 정수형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수의 특성상 우측에서 좌측으로 숫자가 입력되도록 입력 유형 또한 변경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최대 자릿수는 선택한 아톰의 값을 입력할 데이터의 최대 길이를 바이트 수로 지정하는 속성입니다. 참고적으로 숫자와 영문은 하나의 문자가 1바이트이고 한글 한 음절은 2바이트로 인식됩니다. 그렇다면 사용자가 입력할 데이터 길이를 고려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자릿수는 입력란의 가로 크기와 비례하므로 마우스로 크기를 조절하며 자릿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입력란의 자료 형태와 최대 자릿수가 변경되었으므로 F10키를 눌러 새롭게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화면을 통해 볼 수 있듯이 해당 아톰의 자료 형태가 정수형으로 또한 자릿수의 변경이 그대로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데이터 속성의 검색 옵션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검색키는 현재 선택한 아톰의 값을 DB 테이블에 저장하거나 이미 저장된 데이터를 검색해올 때 기본키로 지정할지 여부를 설정하는 속성입니다. 기본키는 여러 필드로 구성된 하나의 레코드를 저장 및 검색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색인값으로서 테이블에는 하나 이상의 아톰이 기본 검색키로 설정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저작 도구에서는 단축키를 사용하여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할 때 가장 처음에 위치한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군의 아톰이 기본키로 자동으로 지정됩니다. 그러나 사용자의 필요 요구에 따라 변경하고자 할 때 원하는 아톰을 기본키로 변경하여 설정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기본 검색키 속성을 해제하면 자동 검색과 자동 증가 속성이 비활성화됩니다. 그리고 다시 속성을 지정함과 동시에 자동 검색 속성이 활성화된 것이 보입니다. 이 속성은 앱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해당 테이블에서 가장 마지막에 입력된 데이터를 자동으로 찾아오는 기능인데 기본 검색키 속성이 지정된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활성화된 자동 증가 속성은 자동 검색된 마지막 데이터에 더하기 1을 하여 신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도록 항목의 일련 번호를 자동으로 증가하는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속성입니다.
그러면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이 속성들이 어떤 기능을 구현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행 모드로 전환함과 동시에 검색 옵션에 해당하는 입력란에 자동으로 일련번호 1번이 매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입력란에 데이터를 임의로 입력한 다음 저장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2번으로 순차적으로 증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입력란의 저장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필수 입력, 유효 체크, 혼합 저장, 저장 안함의 속성들을 순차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필수 입력은 현재 선택한 아톰의 데이터를 반드시 입력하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이 속성을 지정한 후 해당 입력란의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으면 입력하라는 메시지와 함께 해당 입력란으로 커서가 이동하도록 작용하는 속성입니다. 그럼 이 속성을 지정한 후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전 데이터 일련 번호에 순차적으로 증가된 기본키가 자동으로 보여지고 두 번째 입력란에 데이터를 입력한 후 바로 저장 버튼을 누르면 아톰명 또는 필드명이 저장 옵션인 입력란에 데이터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 입력란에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도록 초점이 이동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속성은 사용자가 필수적으로 입력해야 하는 입력란에 지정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효 체크 속성입니다. 해당 아톰이 스크롤에 묶여있을 경우 이 아톰의 데이터가 입력되지 않은 경우 그 행은 DB에 저장되지 않도록 하는, 즉 데이터의 유효성 여부를 자동으로 체크할 수 있는 속성입니다. 이 입력란을 Alt키와 방향키로 하나 더 복사하고 행번호 표시란을 추가한 후 스크롤 묶기 아톰을 통해 스크롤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설정이 지정된 아톰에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았을 경우 이 행 전체의 데이터가 DB에 저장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혼합 저장 속성은 여러 개의 데이터 입력란에서 입력된 문자열 데이터를 DB 테이블에 기록할 때 하나의 필드로 합쳐서 저장하고 프로그램 내부로 다시 불러와서 처리할 때는 각각 독립 항목으로 인식하도록 지정해주는 속성입니다. 화면상에 보기에는 다른 입력란이지만 DB의 같은 필드 내에 데이터를 저장하고자 할 때 동일한 필드명을 입력하고 각각 혼합 저장을 지정하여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이 속성은 워드와 같은 비정형적인 문서 작업과 같이 복잡한 화면을 구성해야 할 때 화면 구성은 복잡하지만 일괄된 데이터를 동일한 필드에 저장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장 안함 속성은 해당 아톰의 값을 화면상에서는 표시하되 DB 테이블에 저장하지 않도록 설정하는 속성입니다. 해당 아톰에 이 속성을 지정하면 프로그램 모듈 화면상에서는 입력된 데이터 값을 볼 수 있지만 실제 DB 내에는 데이터가 저장되지 않는 속성입니다. 이렇게 하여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군의 데이터 속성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면서 실제 데이터베이스를 설계 및 생성하여 실제 데이터도 입력해 보았습니다.
앞서 동영상에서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군의 주기능은 데이터 입력 및 출력 기능을 담당한다고 설명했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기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던 데이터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출력 기능 또한 데이터 속성을 통해 가능합니다. 일단 입력란 아톰을 선택하여 따라하기 동영상에서 함께 생성한 회원정보 관리 테이블을 지정하고 회원번호, 성명, 직장명을 각각 필드명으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앞장, 뒷장 이벤트 버튼을 누르면서 이동하면 기존에 입력했던 데이터를 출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는 데이터 속성의 두 번째 시간 16강 데이터 조회 도구 아톰군의 데이터 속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